양현준 뛰어들어갑니다. 양현준 돌파. 양현준 대 김진혁. 양현준 일단 잡았습니다. 자, 들어옵니다.
오!
양현준! 오! 넘어지는데요.
문제 없다는 거네요.
박지현입니다. 자, 하지만 자, 아주 저돌적인 몸동작을 통해서 네, 던져주고 양현준. 자, 정승용이 양현준에게 돌려줬습니다. 자, 살짝 속이는 동작 통해서 돌아섭니다. 자, 들어옵니다.
오!
양현준! 오! 넘어지는데요.
문제 없다는 거네요.
박지현입니다. 자, 하지만 자, 아주 저돌적인 몸동작을 통해서 수비수들을 속이고 골문 앞까지 침투해 들어갔던 양현준입니다. 자, 대구 선수들 어 그대로 뚫어줬네요. 양현준 뛰어들어갑니다. 양현준 돌파. 양현준 대 김진혁. 양현준 일단 잡았습니다. 양현준 뒤쪽에 김진호가 받쳐주고 있고요. 자, 두 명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워싸이면서 결국은 공을 빼앗깁니다. 자, 또 한번 어 역습해 들어가면서 뺏어냅니다. 다시 한번 김동현에게 김동현 밀어줍니다. 하지만 스루 패스가 너무 강했습니다.
아, 그래도 강원의 최근 이 선미들이 그랬을 때 황문기는 침투하려고 하는.
자, 등진 상태 양현준 벗어났습니다. 서민우 이동합니다. 서민우 찔러줍니다. 양현준 하지만 자, 김동현 네, 김대원 방향 바꿔주고 양현준 하지만 자, 좋은 태클.
나오면 오!
오! 자, 김동현 서민우. 자, 네, 이번에도 수비에 성공하는 강원입니다.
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어 카운터 나옵니다.
돌아서나요? 빼냈습니다. 황문기. 자, 서민우가 잡았습니다. 양현준, 서민우 살려내고요. 또 올렸습니다. 자, 임창우 몸싸움 통해서 따냈습니다. 양현준, 김대원에게 빼줍니다. 김대원 찔러주고 다시 한번 양현준 다리에 걸립니다. 홍정훈의 수비.
오십, 오십은 처음이죠.
네, 이근호 선수가 뭐 벤치에 있고, 자, 침투에 들어갑니다.
자, 김대원!
김대원입니다. 김대원, 김대원 꺾어주고 슛!
자, 김대원!
아! 해주고 들어갑니다. 이번엔 양현준이 나와서 받아줍니다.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승부수를 먼저 걸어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좀 보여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수비 쪽 자원인데요.
좌우로 계속 흔들면서 대구 선수들의 밀도를 떨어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자, 전진합니다. 전진합니다. 자, 들어갔네요. 양현준!
요!
아, 슈팅을 때리지 못합니다. 아, 저돌적인 돌파 장면이 모처럼 나왔는데요.
네, 강원이 라인을 많이 끌어올리고 양쪽 측면 쪽으로 터치라인 쪽으로 벌리니까 수비가 벌어지죠. 가운데서 상대적으로 공간이 나오니까 앞쪽에서 뛰고 있는 양현준 선수에게 들어갈 수 있는.
돌려봤습니다. 올렸습니다. 멀리 나갑니다. 헤딩 처리하는 대구. 이동하고 이 조진우 선수가 약간 정태욱이 있던 오른쪽 센터백 자리로 왔습니다.
네.
오늘도 케이타까지 포함하게 되면 무려 네 명의 선수가 지금 그라운드에서 뛰고 있고요.
네.
전방으로 길게 투입. 양현준 돌아섭니다. 양현준 흔들고 들어가는 양현준 일단 균형 유지합니다. 홍석환에게 찔러주는 패스였는데요. 정승용. 자, 양현준이 내려와서 받아주고요. 전방에는 홍석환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태클로.